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달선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도전킹 오 편. 와, 진짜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네, 일단 캡크스 관통 능력이 있는데, 일단 많은 버파 유저분들께서 네, 캡크스 관통 능력 실험하셨어요. 근데 버팡을 실험 안 하셨더라고요 여러분들. 과연 버스팡이 여섯 명이 관통이 되나 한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레디하시 가시 바로 가보죠 여러분들. 버스팡 관통 되나 보자 한번 가보죠. 일단 우리 저희 팀분들은 일단은 레드분들은 구석에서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여기서 오순도순 있으세요. 네, 말 잘 들으시면은 도전킹 네 육 편 때 초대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너네 여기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요.
쫄로 가, 쫄로 쫄로. 일단 블루분들은 블루분들 일로와. 블루분들 일단은 블루분들 일단은 일자로 쓰세요.
역시 돼지.
일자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일자 일자 좋아 좋아. 일자 일자 일자. 오케이 오케이. 아, 말 잘 들어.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역시 달선형.
가만히. 나 야, 너 엉덩이, 야, 엉덩이에 하트 뭐냐? 아니, 엉덩이에 립스틱이? 이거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과연? 오! 되네! 오! 오! 여러분 일단은 됩니다. 와우! 쌉신기하고. 우리 시청자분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